두 시간 전에 나온 뉴스인데요. 트럼프가 이제 중국이랑 관세 재조정을 시사합니다. 매일매일 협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중국에서는 따로 대응 있는 건 없고 이, 삼 주 내에 협상을 안 하면은 관세를 자체적으로 결정하겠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예상할 수가 없는 게 사월 십일 날은 상호 관세를 구십 일 동안 유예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그 뒤부터 각 국가들이 서로 협상을 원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막상 협상이 체결된 국가 하나도 없고 가장 잘 될 줄 알았던 일본조차도 서로 지금 난항을 겪고 있고요. 중국이랑도 매일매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모습들이 또 보이지는 않고 있고 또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일종의 풋을 제시했거든요. 왜 이런 말을 하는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이거 손자병법 전술을 지금 쓰고 있는 거 아닌가 해서 트럼프가 손자병법을 읽어본 적이 있나? 비슷한 전술이 하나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 유예했을 때 증시가 만 칠천이 무너진 적이 있었어요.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그랬을 때 이제 풋이 한번 나왔죠. 이제 베센트 풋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한번 나오면서 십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슬금슬금 하락하니까 사월 이십이일쯤 월요일이었죠. 만 팔천 선을 깨니까 이때 중국 관세를 완화할 수 있다, 파월의 임기를 보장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립니다. 이게 가장 의심스러웠어요. 기가 막히게 증시가 어떤 선을 깨는 타이밍에 나옵니다. 트럼프가 말하는 때보다 조금 더 빨리 베센트가 말을 해줘요. 만 구천 선 정도 더 하면은 좀 강한 얘기들을 하고, 선 뭐 만 칠천이나 만 팔천이라는 어떤 지지선을 깨버리면은 다시 또 지수를 끌어올리고 하면서 마치 이건 트럼프의 발언이 아니라 월가의 발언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의심가는 게 일 번이었었고요. 그리고 밈코인을 또 해가지고 트럼프 코인이죠. 칠십육 퍼센트가 급등했는데 이 밈코인을 가장 많이 가진 사람 이백 명은 자기 만찬에 초대하고 백악관 투어 시켜주겠다 이래가지고 어, 코인 가격이 막 올라갑니다. 밈코인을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도 있구나. 이제 밈코인, 밈코인이잖아요. 이제 완전 대놓고 밈코인이잖아요. 이렇게 해도 돈을 벌 수 있구나. 트럼프는 정말 아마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돈을 사랑하는 대통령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 돈을 벌던 말던 국민들을 위한 뭔가 나와야 되는데 개인의 조금 이익을 탐하는 건 아닌가 이런 우려도 좀 되고 있고요. 어쨌든 제일 걱정되는 건 전 이거였었거든요. 증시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트럼프가 정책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한 나라의 국가 정책이 일관되게 가져야 되는데 그거를 어떤 눈치를 보면서 움직인다? 근데 반대로 그거를 누군가가 먼저 말해준다? 베센트가 말을 해준다? 그러면 이걸 먼저 알고서 돈을 버는 내부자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베센트라는 사람이 단순히 그 백악관의 내부자가 아니라 월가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월가에 또 친한 사람들은 베센트와 연결이 되어 있을 거고, 그럼 베센트는 월가가 꽂아 넣어준 사람, 그럼 트럼프는 월가와 손을 잡고 지금 대통령이 된 사람, 그러면 트럼프는 자기가 대통령을 함으로 인해서 월가에게 어느 정도 베네핏을 넘겨줘야 되는 사람이 됐잖아요. 그래서 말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사전 정보를 만약에 월가가 알고 있는 거 아닌가? 월가가 이거를 알고 가장 사람들이 공포에 다다랐을 때 자기들이 먼저 사버리고 트럼프가 발언을 해줘서 올리고, 트럼프가 어느 정도 발언을 좀 해서 지수가 만 구천쯤 갔을 때는 월가랑 약속하는 거죠. 대략 만 구천쯤 갔을 때는 악재가 나올 거니까 만 칠천이나 만 팔천이 깨질 때는 호재가 나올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라고 하면서 정치와 이 금융이 작전 세력이 돼버린 거죠. 이렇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의심이 일 번으로 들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베센트 자체가 소로스 직원입니다. 펀드 매니저고 천구백구십이 년 영국 파운드화 공매도 할 때 이때 소로스를 도와서 돈 번 사람이에요. 같이. 그리고 일본 엔화 공매도로도 돈을 벌고 아이엠에프 우리나라 아시아 외환위기 만들었던 주범이기도 하고요. 지금은 투자회사 하면서 월가의 사람이 됐는데 트럼프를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지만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정말 트럼프를 위해서 제어하는 게 아니라 월가를 위해서 어느 정도 트럼프와 약속된 룰이 있는 건 아닌가. 이게 지금 일 번 드는 의심이었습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면 제가 생각하는 건 이제 두 번째인데, 파월에 대해서도 자르겠다 안 자르겠다라고 하고 중국에 대해서도 관세에 대해서 강경책을 썼다가 완화책을 썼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보통 이게 손자병법에 나오는 전략인데, 이렇게 되면은 압박하는 세력이 화친을 맺을 것처럼 하다가 그냥 다 죽일 것처럼 하다가 왔다 갔다 하면 사람들이 이거 항복을 해서 목숨이라도 부지해야 된다라는 찬성파가 나오고, 아니야 싸워야 돼 라고 하면서 강경파, 반대파가 나오게 되죠. 근데 트럼프가 강하게만 나오면 반대파의 의견이 커지는데, 강하게 나가는 척하다가 너희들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관대할 수도 있어, 완화책을 제시하면 찬성파가 그거 봐 내 말이 맞지, 지금은 빨리 화친을 맺어야 된다니까, 이제 빨리 협상을 해야 된다니까 이러면서 찬성파가 힘을 얻기도 합니다. 보통 이 반대파와 찬성파로 나뉘는 거는 각 그 조직에서 일 인자와 이 인자 내부 갈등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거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기들끼리 의견이 갈등나고 서로 이제 갈리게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일 인자가 찬성파니까 이 인자가 반대파하는 경우, 일 인자가 반대파니까 이 인자가 찬성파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해서 각자 자기의 세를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부 싸움이 지금 치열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갈등에 맞춰서 찬성파의 힘을 실어줬다가 뺐다가 하면서 내부 싸움을 팽팽하게 만들고 이제 결국 트럼프에 대한 의존도를 올리는 거죠. 결국은 트럼프가 캐스팅 보드를 쥐는 쪽으로 서로 파, 서로 파벌을 조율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 찬성파가 뭐 힘을 얻는다던가 트럼프와 화친을 맺겠죠. 그게 지금 연준 내부에서도 어떤 갈등이 있는 게 아닌가. 해임하겠다 안 하겠다 하면서 서로 힘을 흔드는 작업. 그러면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 차라리 하자. 트럼프가 파월 안 자를 수도 있으니까 금리 인하 하면은 트럼프가 우리를 이렇게 할 거야 라는 쪽, 아니면은 그냥 이번에 파월 날리고 우리가 연준 의장이 되자 이런 사람이 있을 거기도 하고, 중국 같은 경우도 미국과 싸우자 라는 세력이 있을 거고, 아니야 그냥, 어, 관세하고 친화적으로 가자 라는 세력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거를 자극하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게 삼국지랑 손자병법에서 제일 많이 쓰던 전략이에요. 저는 아마 후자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요. 그러면서 월가도 돈 벌고 상대 내부도 흔드는 전략. 미란 보고서에서 다 나오진 않았겠지만 아마 이런 전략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미란 보고서가 공개돼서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다 알려주냐라고 하는데 세부적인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론 같은 거고 그 안에서 어떻게 이제 전략집을 쓸 거냐는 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기술들을 썼다라고 하면은 트럼프가 가미한 응용 전략이 아닐까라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손자병법을 읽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후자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도록 할게요. 설마 미국 대통령이 돈 먹으려고 그렇게 하겠어요? 아무튼 어, 중국 같은 경우도 내부 갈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중앙일보 뉴스를 보면은 조금씩 이제 좀 이 내부 갈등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인자, 이 인자, 삼 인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미국과 손을 차라리 잡자. 미국이 원하는 대로 완화를 받고 대신에 우리가 무역적으로 터져서 나름대로 숨통을 트여야 되지 않겠냐. 경제적으로 미래를 찾아야 되지 않겠냐. 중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으로 일으킨 경제 비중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로 전환을 해야 되는 타이밍에 그 전환기를 지금 미국이 딱 막아버린 거거든요. 그러면 부동산은 지금 힘들어서 내려오고 있고 신사업으로 플러스를 내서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 사업인데 지금 그 밸런스의 붕괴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지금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오르면서 아플 수도 있지만 중국도 굉장히 아픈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그럴 필요 없지 않느냐. 원하는 대로 조금 내주고 차라리 살을 내주고 뼈를 지키자, 이런 전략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전쟁의 결과도 알 수 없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관세 전쟁의 결과도 알 수는 없겠지만 이런 경우의 수들, 이런 수싸움이 나오는 건 아닌가 이제 싶어서 어, 저만의 생각이지만 한번 공유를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하루하루 다른데 어떤 느낌이냐면 월가가 내 걸 보고 있나? 이거 농담입니다. 그 정도로 그 대중의 생각이 이렇게 갈 때쯤 되면은 갑자기 베센트 풋, 트럼프 풋이 나오면서 흔들고 위에서 또 한번 흔들고 이렇게 위아래로 지금 롤링을 치잖아요. 그 롤링 치는 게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롤링을 당하겠지만 아마도 그 내부 트럼프와 지금 하고 있는 연준이라던가 중국도 이 정도로 롤링을 치고 있지 않을까. 굉장히 요동치는 상황이 아닌가. 이럴 때는 불확실성에 항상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